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포켓네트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42% 빠지면서 49.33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포켓네트워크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보도록 하면은 지금 이평선의 최하단권에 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 3거래일 동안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터졌다가 또다시 거래량이 최바닥권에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OBV 수치는 올라와 있어요. 제가 OBV 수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핵심 물량의 지표를 표현해 주는 게 OBV 수치입니다. 자, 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매수세에 대한 수급과 매도세에 대한 수급에 의해 가지고 코인 가격이 상하단으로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 가장 센 수급이 뭘까요? 이 코인을 갖고 있는 물량 자체에서 추가 매수를 해줄 때가 가장 센 물량의 수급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때 OBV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코인 가격이 급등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물론 HB까지 올라왔고. 자, 그러면 가장 센 수급은 여기에 뭉쳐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여기에 뭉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 있는 물량이 여기로 추가 매수세를 들어와 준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하방이 막힙니까? 안 막힙니까? 더 이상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상승 포지션을 잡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까지가 기술적 반등이에요. 자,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죠. 물론 하방을 막아주기도 해요. 근데 두 번째로는 이 구간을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할 때 있잖아요. 이 여기 물량에서 매도세가 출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 얘네들은 우선은 여기 밑으로는 빼지 않으려고 했지만 오랫동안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들이 갖고 있는 평단가 수준에 올라오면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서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보시고 여기를 돌파할 때는 수급상의 이 세기, 어떻게 보면은 더 하방에서 밀고 들어오는 OBV나 HV가 같이 올라가면서 그 수급을 보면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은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차트 보여, 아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렇게 매수 타점이나 또 이런 매도 타점, 그리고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472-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에이브코인, 매수가 20만 4,876원 구간, 총 비중은 80%, 1차 매도가는 30만 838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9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4월 22일 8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틀 만에 매도를 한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472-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만약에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편하신 쪽으로 좀 가져가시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로 이제 비교할 게 있죠. 포켓 네트워크를 타거래소에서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포켓 네트워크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타거래소에서도 상승률과 하락률을 봐야 돼요. 지금 보면은 업비트가 가격적인 측면에선 가장 좋아요. 그쵸? 근데 최근에 보면은 게이트 쪽하고 맥스C는 아니고 빙엑스 쪽에서 조금 따라 올라와요. 근데 지금 업비트 쪽이 거래량적인 측면이나 비중적인 측면에서는 되게 좋지만 오렌지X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그쵸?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상방으로 올려치고 있는 포지션이긴 해요. 다른 거래소 측에서도. 그쵸? 그러면 업비트에서도 결국에는 따라가야 되거든요. 하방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매수 타점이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까지 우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포켓 네트워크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